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로 해서 앞파동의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근데 우리 대주산업은 아직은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뜻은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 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대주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주산업을 보기에 앞서서 얼마 전에 큰 이슈가 있었던 백광산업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백광산업. 오늘도 많이 내렸죠. 이거 여러분들 제가 5월 31일에 이거 소개해드렸던 저 기억이 나십니까? 이 날에? 제가 유리한 구간에 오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그 가격대까지 오지 않고 제가 설명을 해드린 그 다음 날에 바로 상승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거 7,000원대 초반쯤에 잡으면은 굉장히 유리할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안 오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역사적 신고가죠. 신고가 라인입니다. 역사적 고가 라인인데 여기를 이 앞파동에서 한번 매물대를 벗기고 그 다음에 이러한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뚫어버렸죠. 뚫은 다음에 살짝 눌리는 자리. 근데 저는 여기에서 한 7,000 초반대까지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기다리고 있던 그런 구간까지 안 오고 올라가서 너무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그저께죠. 그저께 이제 6월 13일에 일봉 보이시죠? 엄청났던 그 종목이죠. 이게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고서는 거의 하한가 근처에서 마무리 했었는데요.
이게 무려 고가가 27.45%까지 올라갔다가 저가가 29.53%까지 내려갔습니다. 이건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하한가까지 간 당일날 이 6월 13일이라는 날짜에만 무려 변동폭이 60% 가까이 났던 종목입니다. 차트를 같이 보실까요? 이게 1분봉입니다. 1분봉입니다. 자, 이렇게 장 초반부터 해서 가서 27%를 찍고 이런 구간, 25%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마치 상한가를 갈 것처럼 이렇게 유혹을 시킵니다. 그러다가 어떠한 모종의 이유로 해서 그냥 하한가 근처까지 가버립니다. 이렇게. 자, 어떠한 이유였을까요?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바로 200억짜리 횡령 이슈입니다. 그래가지고 검찰이 백광산업을 압수수색을 하겠다, 이러한 뉴스 때문에 이렇게 급락을 하게 돼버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상따하려고 여기 이렇게 계셨던 분들도 이런 부분이 이탈을 시키면은 반드시 매도 처리를, 손절 처리를 하던가, 아니면은 어어 하면서 왜 떨어지지? 이러면서 버티고 계셨던 분들도 이런 구간에는 반드시 아, 회사에 무슨 악재가 나왔나 하고 뉴스 검색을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야지 나중에도 계좌 관리가 꾸준히 되고 좋은 습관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 200억짜리 횡령 뉴스를 파악을 했다면 이런 부분이 너무 아프더라도, 이런 하락폭이 너무 아프더라도 그냥 손절을 쳐야죠. 근데 그런 거 손절 안 치고 버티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더 내려간다고. 이렇게 더 내려가다가 아, 이거 너무 과대낙폭인 것 같아, 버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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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더 내리잖아요. <laughs> 버틸래 버틸래 하다가 결국엔 더 내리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손절 치면 엄청납니다. 이런 데서 자르는 게 나아요. 아프더라도. 물론 이런 구간이 절대로 손절이 쉽지 않은 구간이긴 합니다. 여기까지만 하더라도요, 벌써 20%예요, <laughs> 여러분들. 그런데 더 내려온다? 거의 40%에 이런 최저점에 손절한다? 이게 반토막이죠, 반토막. 근데 이거를 다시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부분에서 다시 올리려고 하잖아요? 무려 2배가 넘게 상승을 해야 됩니다. 이런까지 가려고 하면. 이게 바로 주식의 그런 법칙입니다. 이거 2배를 상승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려면, 본전 가려면은. 그러니까 그 손절 라인 오면은 바로 자르시고, 이거는 아무래도 그 횡령 뉴스가 있기 때문에 백광산업은 당분간 잊으십시오. 잊으십시오. 다른 좋은 종목에서 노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금량 있죠, 금량. 제가 이거 예전에 4월 12일에 장대 음봉 떨어진 날에 손절을 이렇게 매도를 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셨던 분들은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제가 전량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잘 탈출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런 가격대였을 때 제가 뭐라고 했었죠? 그렇죠. 바로 이런 구간은 매도를 할 구간도 아니고 손절을 할 구간도 아니다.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굉장히 낮추거나, 평균 단가를 낮추거나 아니면은 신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신규 진입을 해야 될 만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왜 이런 자리에서는 왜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은, 여기가 앞에 보시면 이런 라인이 바로 거래대금을 동반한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그쵸? 강력한 지지 라인이고 여기가 5만원이라고 하는 강력한 round figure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런 구간을 신규 매수 구간, 매수 타점 혹은 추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오르잖아요. 이렇게 강력했던 놈인 만큼 강력하게 오릅니다. 그래서 저의 관점은 뭐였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다시 사서 이런 부분에서 수익 내자. 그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부분은 뭐죠? 이런 두 달간의 구간은 뭐죠? 바로 대응을 안 하시고 손절도 안 하고 뭐 익절도 안 하고 대응도 안 하고 가만히 고통받던 날들. <laughs> 그쵸? 대응 안 한 자들의 고통받던 날들입니다. 우리는 그냥 깔끔하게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다시 팔고 이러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구간에는 다른 좋은 종목들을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있잖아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거 제가 5월 15일에 이 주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었고, 이런 선 그어져 있는 라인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매수를 해봐라 라고 저한테 따로 연락하셨던 분들에 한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며칠 만에 30% 넘게 수익이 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한두 개만 하셔도 금량 같은 것에서 이제 손절친 거 금방 다 복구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와 함께 이런 좋은 종목을 같이 매매를 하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대주산업을 볼까요? 이거 엄청 났었던 종목이죠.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자, 일단 대주산업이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한번 봐볼게요. 자, 이 회사는 1962년도에 창립이 되었고 굉장히 오래된 회사죠. 역사가 깊은 회사입니다. 1962년도에 그 설립이 된 창립한 회사가 상장사 중에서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1962년도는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회사는 1962년도에 창립이 되었고 우수한 사료 제품을 생산하는 배합사료 전문 업체이다 라고 해서 사료 전문 업체다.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이 앞에 거래대금이 있고 상승이 있었을 때, 이럴 때에 바로 어떠한 이슈들로 올랐었는지 한번 우리 명분을 찾아서 떠나볼까요? 대주산업이 국제 곡물가 폭등에 사료 전문 생산업체인 점이 부각이 되어서 대주산업이 올랐다. 주가가 상승을 했다. 그때 당시에 이때가 언제죠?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 우크라이나가 생산하고 있는 그 곡물들 있죠. 곡물, 뭐 밀, 뭐 그런 것들 있죠. 우크라이나가 생산하는 곡물의 비중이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엄청났어요. 그만큼 우크라이나의 그런 넓은 토지 중에서 비옥한 땅이 굉장히 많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나서 뭐 이렇게 뭐 곡물도 제대로 수출도 못하고 이제 농작을 지을 사람도 없는 거죠. 왜? 전쟁 났으니까 다 도망가고 피난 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인 곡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국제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이렇게 대주산업이 각광을 받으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가 뭐 사료주, 식량, 뭐 관련주, 음식 관련주, 식품 관련주 해가지고 다 두루두루 엮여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합니다. 테마를 이뤄서요. 그러니까 식량 테마라고 우리가 그렇게 명칭을 해가지고 식량 테마, 지수 hedging 테마라고 해서 그렇게 테마를 이루어서 올랐는데, 대주산업도 이렇게 후발주로서 오르다가 어느 날 대주산업이 대장을 해가지고 오른 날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강력하게 상한가에 붙였던 날들 보이시죠? 얘가 끼가 엄청납니다. 보시면 상한가 붙였던 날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 상한가, 상한가. 이날도 이 매물대가 있는 라인에서 상한가 갔다가 또 이렇게 흔들다가 또 상한가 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끼가 좋게 움직였었습니다. 이 날도 상한가를 터치를 했었고요. 그러니까 대주산업이라는 이 종목은요, 굉장히 끼가 좋다. 앞에 매물대가 있어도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강력하게 가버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왜 그러느냐? 바로 시가총액도 낮기 때문이죠. 시가총액도 낮기 때문이고, 시장에서 아무래도 그 식량 관련주, 뭐 식품 관련주, 사료 관련주들이 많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시가총액이 낮은 대주산업으로 이제 몰리는 거죠, 매수세가. 자, 그래서 이러한 뉴스들로 갔었습니다. 다 똑같아요. 대주산업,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에 계속 주가가 상승세다. 그래서 이렇게 쌍봉을 만들었었고, 그렇게 내려왔다가 작년 9월 달에 9월 22일에는 바로 푸틴 대통령이, 푸틴이 이제 군 동원령을 발동을 시킨 거죠. 러시아 보호에 모든 수단을 쓸 것이라고 하면서 러시아 내에서 남자들을 대상으로 일부 군 동원령을 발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뉴스가 굉장히 이제 파급력이 있는 거죠. 군 동원령까지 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식량 관련주, 해칭 관련주들이 굉장히 오르게 됩니다.
식량은 식량이면서 국제 곡물 가격에 영향을 받기도 하면서도요, 지수가 안 좋을 때 hedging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상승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게 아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차트를 보시면 이런 전 고점들 있죠. 전 고점들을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이게 3,000원 라인들인데, 3,000원 라인들이죠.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를 하니까 5,500원도 뚫고 이렇게 갔다가 쌍봉 찍고 쌍봉 찍고 이렇게 내려와서 한번 받고 2,500원에서 한번 지지받고 다시 올랐다가 2,500원 다시 지지받고 올랐다가 내려왔다가 지금은 이 2,500원과 2,000원 사이 이 정도 구간을 박스권에 지금 접어들고 있다. 횡보를 하고 있다. 자, 다시 설명하면은 이러한 여기 고점서부터 해서 이런 3,000원 round figure 있죠. 3,000원 round figure에서부터 2,000원 round figure, 2,000원 round figure까지 그림을 제가 못 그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자, 해가지고 기간 횡보를 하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곡물주, 뭐 식량 관련주, 뭐 소금 관련주 해가지고 최근에 계속 이제 오르고 있잖아요. 돌아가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오르고 있는데 대주산업은 그거에 비해서 조금 이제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갈듯 말듯 하면서 옆으로 그냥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른 테마들 보시면은 잘 보세요. 미래생명자원도 이런 식으로 올랐었고요. 또 뭐가 있었죠? 최근에 얘는 이제 최근에 소금 관련주로 해가지고 올랐는데 어쨌든 얘도 아파동에서 보면은 다 이제 식량 관련주, 뭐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로 해서 아파동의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근데 우리 대주산업은 아직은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뜻은 뭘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모르겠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자, 이런 뜻은 뭐냐? 얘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우리가 유리한 구간에 잡기만 한다고 하면은 얘는 잡고 좀 기다리면은 지수도 보세요, 여러분들. 지수도 지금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내려왔죠. 지금 전 고점 부근 900원 라인까지 올라왔다가 맞고 기가 막히게 쌍봉 맞고 내려오는 자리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제 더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당분간 지수가 추세 하락할 가능성이 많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식량 관련주, 국제 곡물 가격에 의해서 주가가 변동성이 큰 이 대주산업, 그리고 지수의 변동성에 이제 영향을 받는 이 대주산업이 유리한 가격에만 우리가 매수를 해 놓는다면 반드시 언젠가 이 테마 안에서 대장이 항상 바뀌기 때문에 언젠가 얘가 한번 치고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대장을 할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게 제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거는 영상이 끝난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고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셔야겠죠. 왜? 유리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해서 전부 다 받아보셔야겠죠. 그쵸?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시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힌트를 드렸으니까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이것으로 대주산업에 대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